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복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래도 우리의 소망은 영원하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에게 소망이 있다. 그리고 어떠한 세상에 보이는 것에 소망이 있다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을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 가지 세상에 어려움이 있고 또한 교회를 향한 공격이 있고 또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지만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영원하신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가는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것 중에 자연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누리며 또한 더욱더 풍요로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연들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생물들을 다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 말씀은 그것을 파괴하라, 질서를 무너뜨리라, 그런 것은 아니죠. 그것을 잘 관리하라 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그런 위임 명령입니다.
그런데 우리 죄된 인간이 욕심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자연을 파괴하고 질서를 무너뜨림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지구 환경 문제 또한 지구 기상 문제로 많은 어려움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을, 선한 것들을 잘 우리가 관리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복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내 것이라고 마음대로 함부로 사치하며 낭비하며 또한 내 만족만을 위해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도 우리가 잘 관리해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건강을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데 사용되어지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른 모든 것도 마찬가지죠. 이럴 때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은혜를 힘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복을 주셨다. 이것은 무릎을 꿇다 그리고 송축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행동을 하실 때는 축복하다가 아니라 복을 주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반대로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 이 행동을 할 때는 송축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주신 앞서 말씀드린 자연이나 물질이나 건강이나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송축할 때 그것이 진정한 복이 되고 이러한 송축된 삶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생물들을 창조하신 후에 그들에게 복을 주셨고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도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복을 주시지 않는 하나님이신가요? 그렇지 않은 것이죠. 지금도 우리에게 수많은 복, 정말로 앞을 보고 옆을 보고 뒤를 보아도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아닌 것이 없을 정도로 요즘은 풍요로운 물질의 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복에 겨워서 인식하지 못할 뿐이죠. 얼마나 우리 지구가 발전이 됐습니까? 얼마나 편리해졌습니까? 얼마나 전 세계를 향해서 다닐 수 있는 기회가 널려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여러 가지 지금 제약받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복은 정말로 엄청난 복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송축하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구약의 복과 하나는 신약의 복입니다. 구약의 복은 아브라함을 부요케 하신 하나님, 다윗을 강성케 하신 하나님, 야곱을 축복하신 하나님. 이러면서 구약의 복은 물질적인 복, 그리고 현세적인 복, 그리고 땅의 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신약의 복은 영적인 복, 내세적인 복, 하늘의 복입니다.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요? 물론 하늘의 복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땅의 복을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의 물질이 중요하다고 해서, 물질이 나를 풍요롭게 한다고 해서 내세적인 복, 하늘의 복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되고, 하늘의 복이 진짜 중요하다고 해서 이 땅의 복을 너무 썩어질 것, 죄된 것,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영적이고 내세적인 복과 함께 현세적인 복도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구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 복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구약의 복과 신약의 복이 조화롭고 또한 온전하게 우리 안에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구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 중에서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이 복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약의 복과 신약의 복을 나에게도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물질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지 않고 죄에 빠지지 않고 유혹에 물들지 않게 해주시고, 또한 이 땅의 물질의 복이 우리에게 있다고 해서 영원한 복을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하며 주님 앞에 복된 삶을 추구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나는 복된 인생으로 살겠습니다.
선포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아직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믿음의 부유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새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늘의 영광으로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복된 인생으로 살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욕심과 죄에 물들어서 하나님의 주신 복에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송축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가지지 못하고 살아가는 여러 가지 죄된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더욱더 하늘의 복과 이 땅의 복이 온전히 아름답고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을 복과 유익으로 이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를 위해서 내가 더욱더 복받은 자다 라는 자부심과 함께 나는 더욱더 하나님께 복받을 인생이다 라는 믿음의 능력으로 이 어려운 세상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